조선시대 경기도 과천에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과천 현감이 능력을 인정받아서 한양으로 전보 발령을 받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를 모시던 이 과천 사람들이 송덕비를 세우기로 하고 현감에게 비문을 이렇게 뭐라고 적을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현감이 나는 관심 없으니 알아서들 하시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한양으로 떠나던 날 현감은 남태령에 송덕비가 세워졌다는 소식을 듣고 잠깐 들러서 그 송덕비 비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적혀 있냐? 오늘 이 도둑놈을 보내노라. 이렇게. 현감은 이 비문을 읽고는 오히려 크게 웃더니 밑에 한 줄을 더 추가하라고 했습니다. 내일은 다른 도둑이 올 것이다. 실제로 새로 온 현감은요, 이전보다 훨씬 더 심하게 그 백성들을 수탈하고 착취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 현감이 떠난 후에 그 비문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는데요. 계속해서 도둑들만 오는구나. 그러니까 몇 년 후에 어떤 사람이 다음과 같은 글로 이 비문의 맨 마지막 줄을 맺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모두 도둑놈뿐이구나. 자, 성도 여러분, 아직도 여전히 사람에게 희망을 걸고 있습니까? 사람? 누가 나를 도와주기만 한다면, 누가 우리 교회에 온다고 하면, 누가 우리 내 사업에 조금 힘을 보탠다면, 누가 나를 좀 도와준다면, 우리 교수님이, 우리 선생님이, 그런 희망을 걸고 있냐 이 말이에요. 유일한 소망은요, 오직 한 분, 그리스도 예수뿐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했죠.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예로부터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요, 부정한 자들 또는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결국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잘 믿었더니 성전에 들어오면 이방인 취급을 받는다라는 마음이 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소망이 꺾여버렸죠.
이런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서는 우리가 참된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설득합니다. 다시 말해서 히브리서 저자는 유대인들에게 이제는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선포합니다. 아무리 유대인이라고 해도요, 당시에 예수님 당시만 봐도 제사장이 아니면 성전 뜰까지밖에 못 들어갑니다. 성전 뜰까지. 제사장이 되어야 성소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것도 그 안에 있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 한 명밖에 없는 대제사장만, 그것도 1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본문 말씀 19절과 같이 예수님의 피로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 20절과 같이 예수님이 찢으신 그 육체로 말미암아 새로운 살 길이 열렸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피뿌림을 받았고 몸은 맑은 물에 씻겨졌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정결해졌습니다. 거룩한 곳에는 정결한 자만 들어갈 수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진짜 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하늘의 성전에 들어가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선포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히브리서 저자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절망하고 소망이 꺾여버린 듯한 그 유대인들에게, 이방인 취급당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잘 믿었던 그 유대인들에게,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가르친 이러한 영적 자긍심은요, 오늘 우리의 자긍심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하늘의 성전에 들어간다. 하늘의 성전에 들어간다라는 말이 뭔 뜻일까? 아, 죽어서 저 하늘에 있는 성전에 내가 들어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니면 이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정신적인 영역에 속한다는 뜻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하늘의 성전이란 뭐냐? 우리가 들어갈 하늘의 성전은 바로 형제 자매들의 모임인 교회입니다. 본문 말씀 24절과 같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모임이 하늘의 성전이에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모임이 하늘의 성전. 그 하늘의 성전이 어디다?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의 이 교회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얼마나. 코로나19로 인해서 삶의 예배라는 말이 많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목사님, 삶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그렇게 가르쳐 놓고 왜 예배당 나와서 이 위험한 때에 예배당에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라고 막 권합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있지요. 그러나 하늘의 성전, 이 교회 공동체가 있어야만이, 교회 공동체에 모여야만이 우리가 하늘의 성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격려를, 선행을 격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요, 더욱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어디서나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 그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격려라는 말의 헬라어 파록시스모스는요, 파록시스모스는 도발하다, 화를 돋다, 화를 화나게 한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매우 강한 단어입니다. 격려라는 말이. 예? 도발한다, 화를 돋는다, 그런 거. 다시 말해서 성도들이 서로 사랑과 선행을 부추겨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과 선을 부추겨야 된다는 거예요. 부추김이, 이 부추긴다라는 말, 이 부추긴다는 것이 나쁜 방향으로 작용하는 일을 우리는 많이 보죠. 이런 부추김들은 결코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랑과 선행의 부추김은 다릅니다. 이는 자신과 타인을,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합니다. 안타깝게도요, 오늘날의 교회에는 안락의자 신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안락의자 신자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세요? 안락의자 알죠? 안락의자. 응? 네. 섬김에, 이 섬김에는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편안하게 자신의 영혼만을 다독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요즘요, 30대, 40대, 아니 50대 성도들도요, 교회에서 밥 한 달에 한 번 하는 거, 그것 때문에 시험 들어가지고 안 하려고 그래요. 식사 당번 한 번 하는 거.
식사 당번 하라겠다고 해서 교회 옮기는 사람도 있어요. 요즘 시대가 그래요. 집에서도 안 하는데 내가 왜 교회에서 와서 해야 돼? 그러니까 대접만 받으려고 그래. 안락 의자 신자들 가만히 앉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아이고 김 집사님 한 입만 입 벌려봐. 먹여주는 것만 떡떡 받아 먹으려 하는 이 안락 의자 신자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이 바로 자기 몸을 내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사랑과 선행의 부추김이 활발하게 일어날 때죠. 그래서 주일에는 예배당에서 하늘의 성전을 이루고 또한 흩어져서 자신이 살아가는 그곳에서 성전을 이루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삶의 예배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서도 성전 뭐요? 격려해주고 사랑해주고 이래야 된다는 거죠. 아프리카 잠비아 북부의 화전민 부족인 바벤바족이라는, 마벤바가 아니라 바벤바족이 있다고 합니다. 바벤바족. 이 바벤바족은요, 사회학자들의 연구 대상일 정도로 범죄 발생률이 현저히 낮은 부족으로 유명합니다. 범죄 발생률이 낮아. 부족이 아프리카 부족이니까 배우기를 했겠습니까? 뭔 문화적 수준이 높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야? 범죄율이 아주 낮다는 거예요. 무엇이 그런 차이를 만든 것일까? 바벤바족은요, 부족 중에 누군가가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을 마을 광장 한가운데에 떡하니 세운대요. 그리고 부족의 모든 사람들이 하던 일을, 그 어떤 일이라도 하던 일을 딱 멈추고 와서 그 사람 주변으로 동그랗게 둘러선대요. 왜 둘러설까? 돌로 찍어 죽이려고. 죄 지었으니까. 그렇게 돌을 들어서 벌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를 둘러싼 사람들은요, 그 가운데에 서 있는 사람, 죄 지은 사람을 칭찬하기를 시작한다는 거예요. 칭찬. 그러니까 그가 그 죄 지은 자가 과거에 했던 착한 일이나 장점이라든가 또는 미담 등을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말한다는 거예요. 이런 칭찬 릴레이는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계속 하는 거예요. 시간에 구애, 이 사람 한 바퀴 다 돌았으면 또 돌고 또 돌고 계속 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마을 사람들의 칭찬을 듣고 있던 당사자가 어떻게 될까요?
흐느껴 울기 시작한다는 거죠. 흐느껴 울기 시작. 그러니까 부족 사람들의 사랑을 온몸으로 느끼면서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는 거예요. 우리 부족들이 나를 너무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나에게 이렇게 좋은 점이 있구나. 내가 왜 이 좋은 나를 사랑하는 이 사람들에게 왜 이렇게 죄를 저질렀을까? 후회한다는 거예요. 잘못을 뉘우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 릴레이가 끝나면 마을 사람들은 용서의 의미로 그를 또 돌아가면서 다 따뜻하게 안아줘요. 그리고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음을 인정하고 축하하는 기쁨의 잔치를 벌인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죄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어요. 죄에서 자유로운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지 못하고 죄로 인한 부끄러움과 두려움에 휩싸여서 숨기에 바쁩니다. 이는 사랑하는 아버지께 돌아가고 싶어도, 그리운 고향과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지은 죄 때문에 쉽게 돌아가지 못하고 망설이는 탕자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런데요, 죄인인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예수님의 그 참혹했던 십자가 희생이 탕자와 같은 삶을 살던 우리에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소망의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하나? 그럼 뭐예요? 나를 구원하신 주의 십자가, 그 보혈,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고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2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과 영광스러운 성도의 부활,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말미암는 소망이 바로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다른 것에 마음을 두거나 기웃거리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리게 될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늘 소망 교회. 그러니까 그날이 다가올수록 바벤바족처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요, 하나님 의지하는 거죠. 누구도 다 그렇게 얘기해요. 신앙생활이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뭐냐? 자녀를 기르는 일, 미래를 준비하는 일, 매일매일 주어진 일들, 또 어떨 때에 따라서는 중요한 선택과 결정을 하는 일 등등등 모든 일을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생활을 해야 돼. 이게 바로 뭐냐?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기 경험과 자기 지식을 의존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도움이 되고 있는 것들은 다 세상적인 것들이죠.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도움이 되는 거 뭐예요? 물질, 돈. 돈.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구체적으로 돈이 우리 삶에 도움이 돼요. 또 우리의 이웃들, 가족들, 어떤 명예나 지위나 권력이나 뭐 이런 등등. 그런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들은요, 영원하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에게 부모님은 큰 의지의 대상이지만 연로하신 부모님은 오히려 이제 자녀의 돌봄을 받아야 하는 그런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영원히 의지할 대상이 없어요. 영원히 의지할 대상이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삶이 그래서 복된 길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의 기초는 뭐냐? 신앙생활의 기초는 은혜, 은혜. 은혜가 있어야 신앙생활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 기도생활도 말씀생활도 봉사와 헌신의 생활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니까 알라그자 신자 노릇만 하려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니까 알라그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은혜를 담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야 돼요. 은혜, 우리 마음에 은혜를 담기 위해서. 마치 쌀독에 쌀이 담겨 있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는요, 은혜가 있어야 영적인 생활, 세상의 고단함과 아픔을 이겨내는 믿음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의지할 것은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이것이 우리가 의지해야 할 우리가 믿는 믿음의 도리의 소망이에요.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그 이외의 것으로는 은혜의 생활을 진전시킬 수가 없어요. 성도들끼리 만나면 서로 좋은 이야기들 나누고 좋은 음식 나누면서 하죠. 그러나 그것이 영원히 됩니까? 영원히 가요? 목사님, 목사님, 오늘 목사님 말씀 너무 은혜 좋아. 목사님 찬양이 너무, 그 은혜가 얼마를 가냐 이 말이에요. 응? 그 깊은 은혜를 나눴던 성도 눈에 가시처럼 들어와 봐요. 꼴도 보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사람을 의지하면 온전한 은혜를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입니다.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이 요구되는 거죠. 자, 물은요, 100도에 이르면 아무리 열을 가해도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00도의 물처럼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것 같은 지점을 견뎌내려면 뭐냐? 힘이 필요해요. 100도의 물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지점을 견뎌내려면 힘이 필요해요. 그 힘이 바로 뭐냐? 확신이라는 거죠. 그 확신이 곧 믿음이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도 한 고비 한 고비를 넘을 때마다 확신 있는 믿음이 요구됩니다. 다니엘처럼 사자 굴 속에 들어갈 각오로 기도하고 그의 친구들처럼 불에 던져질 위기에서도 타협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 필요하죠. 자, 오늘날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내면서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신의 믿음을 뒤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어둠 속에서도 빛을 향해 나아갈 수 있고 이 어둠이 끝나면 세상 속에서 빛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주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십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십자가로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나의 인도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발걸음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곳에 마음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리게 된 영원한 소망을 굳게 잡고 살기만 하면 됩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요, 가난했고 어쩌면 우리보다도 더 훨씬 찢어지게 가난했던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 초대교회, 우리는 초대교회 하면 환상, 다 위대한 사람들만 있을 것 같죠? 다 잘나고 똑똑한 사람. 아니에요. 가난했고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세상적으로 볼 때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유대인의 전통이 몸에 배어 있었기 때문에 모임을 중요시했습니다. 모임을. 말씀을 배우는 모임, 기도하는 모임, 봉사하는 모임, 함께 떡을 떼고 예배 드리는 모임을 자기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생각했다 이 말이. 그래서 시간이 없었고 그리고 피곤했기 때문에 그런 악조건을 이겨내고도 시간이 없고 피곤했기 때문에 시간이 있으면 낮에 이 환한 대낮에 마주 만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내고 새벽에 또 모이고 한밤중에도 모이고 그래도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모이고 모이고 모였더라는 거예요. 그 모임을 통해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을 고백했고 그들이 혼자가 아니라 기도의 끈으로 묶여 있음을 하나님의 아들, 딸이요 하나님의 형제 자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처럼 교회와 성도는요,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할 때 건강해지고 또 소망이 든든해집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신 새로운 길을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즐거워하는 하늘 소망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더욱 열심히 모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소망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